자, 어려운 문제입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2인 구의 중심 O를 지나는 평면 알파랑 평면 알파와 이루는 각이 45도인 평면 베타가 있고요. 평면 알파와 구가 만나서 생기는 원을 C1, C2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죠. 지금 다 거의 다 나타내져 있긴 해요. 글에 써져 있는 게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고 이게 45도를 이루고 있고요. 다음 1, C2, C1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가 2분의 루트 6이고 QAR이 90도고 그 다음에 OP랑 AQ가 서로 평행하다라는 걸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평행을 나타내는 부호를 여기에 표현하기가 좀 그럽니다. 여기에 이따가 써야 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요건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PQR 평면과 AQBO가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제곱값을 물어봤습니다. 일단은 각이죠, 각. 공간도형이나 벡터는 무조건 이제 각을 물어보려고 이제 출제하는 경우가 많다라 그랬고, 우리가 이렇게 각이 나왔을 때는 특히 이제 이면각이죠. 평면과 평면이 이루는 각이지. 우리한테 이제 이면각을 물어봤을 때는 뭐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해줄 수 있겠지만 가장 먼저 떠올려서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게 정사영이라 그랬습니다. 항상 정사영으로 생각하면 심플할 수 있는데, 그걸 무슨 이제 이면각에서 평면 사이에 뭐 이렇게 수직선 내려가지고 뭐 그 각 구하고 그러면 안 돼요. 여기서도 이제 사실 정사영을 쓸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왜냐면은 수직선을 내릴 수 있는 기준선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각형과 삼각형의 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일단은 뭐 이제 그 평면과 평면에서 우리가 평면과 평면 각을 구할 때 이제 무슨 말인지 모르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돼야지. 자, 이렇게 있을 때 요 각을 구할 때 항상 이제 어떤 점에서 수직인 점을 내리고 어떤 점에서 수직인 선을 내려서 이 각을 구하잖아요. 그치? 근데 이 기준이 되는 이 점이, 요 점이 생겨줘야 돼요. 도형 위에서. 근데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뭐 요런 데 있죠. 요런 데서 이제 딱 내릴 지점이 있기 때문에 좋은데 사각형은 그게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삼각형이랑 사각형 사이의 각을 구할 때는 잘 쓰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면각을 구하는 방법이. 그러니까 정사영이 쓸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문제에서도 정사영이 쓰입니다.
자, PQR이 이 평면, 이 사각형 평면에 내려갔을 때 나타나는 삼각형의 넓이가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될 수밖에 없냐면, 지금 A랑 R 요 부분이 이제 이 평면에 대해서 수직이기 때문에 이 R에서 내려온 정사영은 A에 떨어져요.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R에서 요 평면의 정사영을 내리면 A에 떨어집니다. Q는 동일점이니까 자기 자신이 될 거고요. Q도 동일점입니다. 그렇단 얘기는 이 세 점을 이은 삼각형이 PQR을 이 AQPO 요 사각형 평면에 내린 정사영의 삼각형이 된다는 거예요. 즉 정리를 하면 지금 내가 빨간색으로 표시하고 있는 이 삼각형의 넓이와 초록색으로 표시할 요 PQR 삼각형의 넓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정보가 그거라는 거예요. 그걸 알면 코사인 세타 값을 알아낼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보고도 사실 이제 녹록치 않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PQR 구하는 과정이 굉장히 험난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런 생각이 같이 들어줄 수 있다면 이제 좀 확실히 경지에 오른 건데 아직까지는 그렇지 못할 수도 있죠. A, Q, P. 일단 뭐 이제 이렇게 해설 강의를 쭉 다 듣고 이제 흐름 아카데미를 쭉 따라오다가 이제 흐름이 잡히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서야 이런 게 눈에 보이는 거고, 지금은 이제 그런 나의 눈을 보여주는 거죠. 내가 왜 그런 눈을 가지고 있는지, 그 합당한 근거는 뭔지, 그런 것들을 계속 얘기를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우선 이제 AQP의 넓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 보이는 게 뭐냐면 AQP의 넓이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저 AQPO에 대한 사각형을 단면화시켜서 그려주면요, 이런 단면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등변 사다리꼴이 돼요. A, Q, P, O. 이게 여기가 평행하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이 나머지 부분 성분의 이제 길이가 이제 알려져야 되는데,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는데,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길이가 OP밖에 없습니다. 요 길이가 2라는 거, 즉 큰 구의 반지름이 2라는 정보밖에는 가지고 있지 않죠. 나머지 길이를 다 직접 찾아줘야 돼요. 이런 부분이 좀 까다로웠습니다.
자, 일단은 AO의 길이를 빨리 구할 수 있을 것 같은 게 이제 여기가 45도고 90도기 때문에 여기가 90도면 여기도 45도니까 얘도 또한 이등변 직각 삼각형이 됩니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그럼 이제 루트 2 곱해주면 되잖아요. 그치? 루트 2 곱하면 어떻게 되나? 2분의 루트 10이니까 2루트 3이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루트 3이 되겠네요. AO의 길이가 루트 3이 되고, 그러면은 쓰자. 여기가 루트 3이 되고요. 그러면은 또 무슨 길이를 구할 수 있냐면 우리가 무슨 길이를 구할 수 있을까? AQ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 AQ의 길이. <clears throat> AQ의 길이는 이제 어떻게 구할 거냐면 AR의 길이와 AQ의 길이가 같잖아요. 그죠? 저희도 이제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쵸? 반지름, 반지름 같고 직각이니까. AR의 넓이를 통해서 이제 간접적으로 구할 건데 AR의 넓이는 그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이 OR 있죠? OR. OR. 요거는 한번 썼다가 지우겠습니다. 이거 계속 눈에 거슬리니까. OR이 이제 9의 반지름의 길이란 말이죠. 2죠. 그리고 여기가 루트 3이라는 걸 알아냈잖아요. 그죠? 수직이기 때문에 1입니다. 요 길이가 1이 돼요. 오케이, 됐죠? 피타고라스죠. 그럼 이제 AQ의 길이도 1이 됩니다. 그러면은 AQP의 넓이를 구할 수 있죠. 구할 수 있죠. 밑변 알고 높이 아니까 색깔을 빨간색으로 해줍시다. 요거 요 넓이가 나왔습니다. 1 곱하기 루트 3 곱하기 2분의 1. 그러면은 2분의 루트 3. 요렇게 이제 AQP의 넓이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PQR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일단 한 가지 드는 생각이 뭐냐면 PQR이 밑변 곱하기 높이로 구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어요. 왜냐면은 지금 요 R에서 이제 수선을 내렸다라고 했을 때 이제 이 PQ와 요 R이 이르는 거리에 그 뭐랄까요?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죠. R과 PQ 사이의 거리를 알아야지 이제 PQ를 밑변으로 두고 높이를 구할 텐데 그 높이를 구하는 과정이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이게 그래서 어떤 생각으로 흘러가냐면, 이거는 천상 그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를 다 알아내야겠다. 그래서 특수각이 있나 없나를 직접 찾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세변의 길이를 모두 찾을 거예요. 우선 PQR을 여기 바깥에 좀 나타냅시다. 일단 길이를 써주려고 Q, R, P 이렇게 둔 상황에서 일단은 RQ 길이가 한눈에 보이죠. 우리가 AR과 요 AR과 AQ의 길이를 알기 때문에 RQ의 길이는 루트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 다음에 PQ도 여기서 구할 수 있어요. 요 상에서 이렇게 내리면은 요 길이가 이제 1이고 여기가 루트 3이기 때문에 PQ의 길이도 2죠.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PR 길이만 구하면 뭐 넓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 뭐 특수각이면 좋긴 하겠는데 일단 지금 봐서는 특수각일 수 있는 경우가 PR이 루트 2인 경우밖에 없는데 근데 PR이 훨씬 길어 보이죠, 다른 길이보다. 그래서 특수각이 아닐 수도 있겠다. 그냥 뭐 Q가 90도만 돼도 뭐 좋겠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모르니까 가보면은 PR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지금 요 OR의 길이를 다시 그어보면 이게 이렇게 안 그어져? 이렇게 그어보면 지금 OP, OR의 길이가 같고 얘가 직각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이 길이가 2 루트 2라는 거를 찾아낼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지금 이제 알고 있으니까, 그쵸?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는데 사실 PR의 길이를 찾아내는 게 이 문제에서 가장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왜 찾아줘야 되냐면 지금 요 45도로 이루어진 요 평면 있죠? 알파와 베타 평면이 45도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단면화를 시켰을 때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요 45도로 잘려있는 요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 천천히 봐. 요 삼각형.
이제 요 삼각형이 우리가 이제 쳐다보는 단면, 이 쳐다보는 요 면에 이제 90도가 되는 면인데, 그러니까 지면이 된다라는 얘기죠. 근데 이 OP라는 요 길이 자체가, 요 OP라는 길이 자체가 이 평면의 수직입니다. 이 평면의 수직이에요. 왜냐면 지금 OQ가 요 평면의 수직이라는 조건이 나와 있는데 AQ와 OP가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과도 OP는 수직이어야 되죠. 그지? 그것 때문에, 그 성질 때문에 얘가 수직인 거를 알아내서 PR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됐죠? 자, 어쨌든 예상에서 어쨌든 벗어났네요. 세변의 길이가 특수각을 이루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면 무조건 어떻게 구해야 돼요? J 코사인으로 가서 코사인 값 알아낸 다음에 코사인 사인으로 바꿔서 2분의 1 AB 사인 세타를 써줘야죠. 그렇게 해주면 이 부분의 넓이가 2분의 루트 7이 나옵니다. 요 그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방식은 우리 이제 자료 있죠? 삼각형 넓이 구하기. 그 자료를 봐서 참고를 하시고, 일단 이렇게 이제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면은 우리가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해줄 수 있겠죠. 코사인 세타는 초록색 넓이분의 빨간색 넓이이기 때문에, 그쵸? 루트 7분의 루트 3입니다. 그쵸? 2는 서로 이제 상쇄되고, 그럼 이제 제곱을 구해달라 그랬으니까 7분의 3이죠. 그럼 이렇게 이제 답이 나오면은 기분이 좋지. 왜냐면은 아, 이래서 제곱을 물어봤구나. 이래서 제곱을 물어볼 수밖에 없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쵸? 그래서 7분의 3 답은 10이다. 이렇게 찾아줄 수 있었어야 됩니다. 자, 근데 이 문제를 풀면서, 이 문제를 풀어서 이제 이런 비슷하게 어려운 비슷한 문제가 나왔을 때 맞춰야 된다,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이제 흐름 아카데미를 하면서는 뭐를 원하는 거냐면 흐름을 자꾸 봐야 되는데, 이 문제에서 이제 잡았어야 되는 흐름이라는 게 뭐냐면, 아, 이 임형각은 정사영으로 구해야겠다. 정사영으로 이 각을 구하기 위해서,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삼각형에 대한 넓이가 나한테 필요하다.
그리고 AQP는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다. PQR은 생긴 걸 보아하니 이런 정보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정보를 찾아봤더니 이런 보조선이 필요하고 이런 보조선을 그렸더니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혹은 뭐 특수각 써서 뭐 이건 원의 반지름이니까 뭐 이런 이제 다양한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들을 총동원해서 이제 길이와 각을 찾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넓이를 찾아준 다음에 그 넓이를 통해서 이제 코사인 값을 찾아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실제적으로 어려운 건 이제 보조선 긋고 길이를 찾는 건데, 우리가 왜 그걸 못하냐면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그렇게 복잡한 과정을 확신 없이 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수능은 시간 싸움이거든. 그쵸? 오케이? 됐죠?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일단 해설은 여기서 끊고, 다른 이제 공간도형 문제를 보면서도 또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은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해주겠습니다. 일단 해설은 여기까지 하죠.